70대 노인이 50억을 남겨두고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단순 가출이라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단순 가출일까요? 아니면 치밀하게 감춰진 범죄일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사건입니다. 2024년 겨울, 초고층 빌딩 숲에 둘러싸인 모 아파트. 70대 노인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남겨진 것은 50억 원의 유산과 찢겨진 유언장. 경찰은 단순 가출이라고 했지만 우리는 다르게 보았습니다. 저는 단장 김경수, 전직 경찰서장입니다. 옆에는 논리로 무장한 전직 교장 박철우, 사람 마음을 꿰뚫는 간호사 출신 정미라, 그리고 수상한 냄새는 절대 놓치지 않는 홍명수. 우린 은퇴했지만 진실만큼은 은퇴하지 않습니다. 사건은 동네 이웃의 제보로 시작됐습니다.
아이고, 탐정 어르신들. 큰일 났어요. 박씨 어르신이 사라진 지 일주일인데 경찰은 수사도 안 한다니까요.
실종 일주일째.
경수 씨, 혹시 그 노인 실종 사건 들으셨어요? 경찰은 단순 가출이라고 하는데요.
아니요. 실종 3일 전 그분이 변호사한테 유언장을 남겼답니다.
유언장이라니, 그럼 단순 실종이 아니라 돈이 얽힌 문제일 수도 있겠군요.
내 촉이 말하는데 막내 아들이 제일 수상해. 한 달 전에 외제차 뽑았다던데 어디 돈줄이 있었겠어?
우리는 그렇게 또 하나의 사건에 발을 들였습니다. 어느 날 기묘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막내 아들이 며칠 전 새 외제차를 현금으로 사들였다는 겁니다. 유산이 50억. 사형제가 나누면 각자 12억 5천. 하지만 유언장 내용에 따라 판이 뒤집힐 수도 있죠. 우리는 박 씨의 아파트를 직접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박 씨의 서재는 엉망이었습니다. 서류함은 텅 비었고 바닥엔 찢어진 종이 조각만 흩어져 있었습니다. 거기엔 희미하게 재산 분할이라는 글씨가 남아 있었죠. 서재가 뒤집혀 있군요. 누가 서류를 뒤진 흔적이 있어요.
여기 좀 보세요. 찢어진 종이 조각에 재산분할이라는 글자가 보입니다.
누가 일부러 없앤 거네? 유언장 내용이 마음에 안 들었던 사람일 겁니다.
마룻바닥 발자국, 흙이 묻어있군. 가족 말고 누군가 들락거린 흔적이야.
의심은 막내 아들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우린 그를 불러 추궁하기로 했습니다.
아버지가 유언장을 썼다고요? 말도 안 됩니다. 아버지는 그냥 여행을 간 거예요.
차 얘기 좀 해볼까? 외제차를 현금으로 뽑았다던데 어디서 그 돈이 나왔을까?
네 신발에 시멘트 가루가 묻어있더군. 어디 다녀온 거야?
막내 아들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게다가 은행 기록에는 아버지가 사라지기 전날 3천만 원을 인출한 정황까지 있었습니다.
더 이상 숨기지 마세요. 은행 기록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 순간 CCTV에 찍힌 화면에서 현금 다발을 들고 나온 모습까지 확인했습니다.
이제 네 거짓말은 끝났어. 우린 증거를 확인하기 위해 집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문은 굳게 잠겨 있었고 안쪽에서 잠근 흔적이 보였죠. 문에 달린 쇠사슬이 끊어지는 순간 곰팡이 냄새가 훅 끼쳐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엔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경수 씨, 안에 아버지가 계세요.
사라진 노인 박 씨가 초췌한 모습으로 쓰러져 있던 겁니다. 그 순간 막내 아들이 달려왔습니다. 그는 결국 눈물을 터뜨리며 자백했습니다.
저도 아버지를 사랑했어요. 하지만 형들한테 밀려 아무것도 못 얻을까 두려워서 아버지께 유언장을 바꾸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 말을 듣지 않으셔서 어쩔 수 없이 가둬뒀습니다.
막내 아들의 자백으로 사건이 끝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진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린 노인이 입을 열었죠.
그 돈 사실은 다 내 것이 아니오. 40년 전 회사 돈을 빼돌려 마련한 돈이었소. 그래서 누구에게도 물려주고 싶지 않았던 것이오.
순간 방 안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아들의 욕심도 아버지의 비밀도 모두 드러난 순간이었으니까요.
그럼 어르신, 유언장은 왜 쓰신 겁니까?
후회 때문이지. 내 죄를 정리하고 싶었네. 헌데 내 자식이 욕심에 눈이 멀어 날 가둘 줄은 몰랐지.
아버지, 그럼 저희가 지켜온 건 대체 뭡니까? 평생 자랑스러운 가문이라 믿었는데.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막내 아들의 울음은 분노인지 후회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결국 아들은 법의 심판을 받았고 노인은 평생 죄의 무게를 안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에휴, 돈이란 게 원래 그래. 사람을 살리기도 하지만 결국 잡아먹기도 하지.
결국 문제의 뿌리는 욕심이었어. 아버지의 잘못, 아들의 집착이 눈을 가린 거지.
결국 지켜야 할 건 돈이 아니라 가족이었는데 말이죠.
진실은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겐 씁쓸한 교훈이 남았죠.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가족을 향한 믿음과 마음이었을 겁니다.
나이를 먹어도 가진 게 많아도 결국 사람을 무너뜨리는 건 욕심이라는 것을. 돈이 아닌 마음을 남겼다면 이 집안은 이렇게 무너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한 건 진실은 언제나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깊은 지하실에 숨겨도 결국 빛은 스며들게 마련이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결국 돈보다 무서운 건 사람 욕심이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짜 범인은 아들이었을까요? 아니면 아버지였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 수상한 이웃 사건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